같네요. 자, 에스텔, 마이야, 롤랑, 저는
주사위 던질 순서를 정합니다.
또 에스텔. 어, 쌍에스텔, 일롤랑, 마지막은 한 명 마이야.
네 번째 차례네요.
자, 전 네 번째입니다. 자, 행턴 보고 시작할게요. 재건장의 블랙홀 이사팔, 점핑슛의 칠십 천칠, 공방의 중증, 마지막 파산방어 불주.
더블
자, 여행자님은요, 예, 공방. 자, 그리고 포춘카드 둘 중 하나, 신호선 블럭 통과, 신호선 블럭 통과. 자, 알콩 이 분 실수하셨네. 아이고, 에, 이거 난투전 맵인 줄 알고 난투전으로 들어오셨네요. 아, 저도 이렇게 해서 한번 발렸어요. 당한 적이 있거든요. 어떡해요. 그나마 주컨캐 들고 왔으면 괜찮았을 건데. 아, 실수하셨네. 자, 삼십 센티미터 봉도면, 그리고 첫 턴 더블, 그리고 십무태 삼십, 마지막은요, 오십 공방. 아, 저분 실수하셨네요. 네.
더블
땅건이랑 드론이랑 에스텔 진짜 꿀잼. 어, 땅건이랑 드론? 어, 땅건 드론. 음. 그러니까 그런데 궁금한, 가끔씩 이거 아시는 분 있으시죠? 이십 건장 옵션과 홀수 건장과 채건장, 그리고 일반 건장들이 어떤 건장은 터지고 어떤 건장은 안 터지는지에 대해서 알고 계시는 분 있으시면, 아, 제가 아는 것만 일단 얘기를 해드리면, 이십 건장이랑, 어, 채건장은 같이 안 터져요. 아, 그나저나 지금 구독 굴리고 시작할게요. 자, 에스텔, 넷마 하나 짚고 시작하자.
My turn.
자, 에스텔.
십이.
오케이, 건장 터지고요.
원하는 지역을 선택하세요.
음, 이렇게 한번 터진 다음에,
구. 포춘 카드.
야, 이거 힘들게 먹었는데, 아, 롤랑 주자.
블록 생존 시작.
예, 어차피, 어차피 기부, 기부 캐릭이잖아요. 어차피 나한테 오면 가져갈 거 롤랑 주겠습니다. 예, 예, 뺏기는 것보다 그냥, 예, 반납할게요.
십.
그죠? 힘들게 먹었는데. 시내선 들어갔는데 월드맵이 플레이된 적도 있고, 영재, 아, 오류로 그런 적도 있으신가 보네요.
지역이 인수되었어요.
<laughs> 그래봤자 뭐예요. 또 가져갈 건데. 네, 롤랑은 뭐, 자기 마음대로 갈 수 있는데.
My turn.
자,
더블 팔. 방어 카드를 사용할까요? 이럴 수가.
자, 전빙슈.
인수했어요. 원하는 지역을 선택하세요. 건설.
음,
블랙홀 발생.
My turn. 더블 십. 원하는 지역을 선택하세요. My turn. 발생. 십.
야, 배수 봐, 배수 봐. 야, 이 배수 보이어? 보, 배수, 배수 보이시나요?
원하는 지역을 선택하세요.
요, 이 무섭다. 감독 견제.
발생.
와, 이 배수가 엄청나게 올라가는데? 예.
포춘 카드.
우와, 재건장 재밌네. 음, 이런, 이런 꿀잼이 있구나. 토닉님 완전 깡패인데요. 이게 거의 이거예요.
되었어요.
재건장 터지고 입구 갔을 때 재건장 한번 터지고 더블을 통해서 재건장을 한 다음에 입구에 블랙홀을 계속 넣으면서 점핑 슈즈와 같이 견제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점핑 슈즈의 라인 이동으로 삼 건 했을 때 또 되고, 어차피 더블 하게 되면 입구로 가게 되니까 마지막 땅에 블랙홀은 견제를 하는 걸 삼 건 한 거, 그냥 어 뒤에 그냥 모르고 실수로 놔둔 삼 건들을 블랙홀로 견제를 해서 해주는 거죠. 이야, 좋네. 중증 터지면 이런 거 거의 일억이니까 거의 한 삼억 되지 않을까요? 삼, 사억? 와. 그쵸. 제자리 건장이랑 재건장은 틀린 건데, 재벌 건장이 또 재건장, 제자리 건장도 재건장. 어, 어떻게 발음을 할 때 죄건장이라 할 수도 없는 거고, 음, 좀 그렇긴 한데, 그래도, 야, 깡패인데요, 이거? 재밌는데요? 생각보다 이거 독점에 굉장히 이 세팅 재밌겠어요. 한 방 걸리면 그냥 즉사. 홈파티가 없어서 좀 아쉽긴 하네요. 홈파티까지 여기 세팅이 조금 됐다 하면, 내가 봤을 때 중증 대신 홈파티를 집어넣으면 여러가지로 상대방 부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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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세팅도 가능하겠네요. 재밌네요. 벌써 지금 헐독이 엄청나게 돼요. 에스텔의 재발견이 또 될 가능성이 있네요. 왜냐하면 건장도 짓고, 그리고 점핑도 터지고, 그리고 삼 더블씨 입구로 가서 브이조를 통해서 내 땅도 갈 수 있고. 음, 좀 좋아. 자, 접고 고큐인가요? 자, 그러면 이번에도 홀짝을 써서,
더블 십이.
자, 오케이. 아니요, 오지 마요. 여기 가지 마이지.
포춘 카드.
자, 롤랑님이 턴 낭비 하셨네. 자, 에스텔님.
팔. My turn. 신의 축복. 선택하세요.
음, 여기! 롤랑님 저한테 오면 중증 터지면 아플 건데? 예, 봐요. 아프다고 했잖아요. 왠지 올 것 같더라고요. 예, 중증이 저게 안 터질 것 같으면서도 터져요. 후후후후. 예, 생각대로 돼버렸네. 역시. 실제로 강제로 퇴장하면 어떻게 된다는 거예요? 자, 여기서는요. 아, 이건 롤랑한테 먹히겠는데. 강제 퇴장이 뭐 어떤 거예요? 자, 그리고 경찰 레바 아까 전에 또 얘기 드렸는데, 어, 일반 레바의 주컨이 상향되면 오히려 더 좋을지도 몰라요. 아까워요, 아까워. 예, 하향시켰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약간. 예, 그 좋은 캐릭터를. 예, 왜 빨딱 해줘서. 독점에서 파산에서는 빨딱 필요도 없는 거. 어, 그리고 또 뭐 암표에도 막힐 거. 참 스킬 배분을 좀 아쉬운 캐릭터입니다. 경찰 레바. 그 외에는 다 괜찮아요. 아, 이거 왜 이러지 자꾸. 자, 롤랑 스킬요. 시무탈 있네. 오. 자, 일단 독점자리 헤라신전 있어요. 저, 네, 파지신전 가는데, 지금 이제 현재 마야님이 시무탈 있네. 마야님만 어떻게 되면 독점자리가 나오는데. 음. 야, 육억? 아, 안 된다. 아, 반중력.
당했어요. 랜드마크 건설.
아, 벽도 막혔네. 에이, 건물에서 파산하다니. <laughs> 저기에서 육억을 먹었네요.
육.
야, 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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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되겠어.
랜드마크 건설. My turn. 목적지를 선택하세요. 방어 카드를 사용할까요?
팔억? 오휴.
지역을 인수했어요.
음.
원하는 지역을 랜드마크
난이도 조졌네요. 자, 그러면은, 자, 감독 조심. 자, 그리고 벽 올리고.
블랙홀 발생.
자, 한 번 더 박치기.
상승시킬 블럭을 선택하세요. 더블 십이.
반중력?
대박!
<gasps> 끄이당 가려는 건데, 이거 큰일 났는데.
육.
자, 일단 공방. 안 되겠다. 아, 이거 내가 봤을 때, 아, 빨리 파산각 만들어야 돼.
My turn.
빨리 독점각 만들어야 되겠네요. 이렇게.
더블
자, 초월신전.
my turn. 랜드마크 건설.
자, 점핑.
더블 사. 이럴 수가. 십일.
자, 십일. 나한테 올려나? 아까 전에 한번 고생했잖아요. 중증. 이번에, 이번에 도박하시려나요? 아까 전에, 어, 추가편도 도박했는데. 아, 맞다, 맞다, 맞다. 주사위 안 굴렸다. 자, 이제 마지막 아폴론 신전 트독각 하나 남았어요. 어, 근데 이것도 재밌네요. 음. 자, 더블만 나오지 마라. 오케이. 어, 아폴론 신전을 막으려나?
랜드마크 건설.
헐. 왜 아폴론 신전을 안 박으실까? 파바? 야, 또 막아버리려나? 음.
육.
오유, 마야 주컨 좋네.
대박!
자, 사, 오, 육, 육. 오케이, 육.
이럴 수가.
자, 수고하셨어요.
인수했어요.
야, 무섭다. 너무 감사드립니다. 오, 마야.